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통과를 아예 기정사실로 여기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에 대비하기 위해서 그동안 차일피일 차일피일 몇 개월 동안 미뤄오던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급히 추천했습니다. 급 추천했습니다. 더군다나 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에 사회주의 혁명조직 출신 판사도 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탄핵 심판이 넘어가면은 헌법재판소에서 백 퍼센트 통과시키겠다 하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는 거죠. 왜 이게 시간 싸움이냐? 여기서 시간 싸움에서만 우리한테 유리하게 흘러가면 됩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죠. 자, 지금 민주당이 추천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기도 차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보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게 왜 이래 안 되지? 어, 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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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파워포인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 이게 왜 이러는, 잠깐만요. 아, 네, 됐습니다. 먼저 마은혁 서울지방법원 부장판사를 추천했는데 강원도 고성 출신이고 서울대 정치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서울대 정치학과 팔십일 학번, 이 당시 이 학번들은요 전부 운동권이라고 보면 과언이 아닌데, 문제는 이 마판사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결성된 사회주의 지하조직, 지하혁명조직, 사회주의 지하혁명조직인 인천지역 민주노동자연맹, 이것을 줄여서 인민노련이라고 불렸는데 핵심 멤버 출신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분명하게 아셔야 됩니다. 쟤들은 무조건 대통령 탄핵이 통과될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 내일 탄핵 그 표결을 한번 하겠죠. 거기서 부결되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한다는 겁니다. 그동안 국민의힘이 이간이 생겨서 여덟 명만 자기네가 포섭하면 끝난다. 여덟 명만 협조하면 끝난다. 그 분위기를 만들겠다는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친한계와 한동훈 대표입니다. 지금 우리는 한동훈 대표 절대로 자극하지 마십시오. 며칠만이라도 한동훈 대표와 친한계 자극하면 우리 다 죽습니다. 자, 어쨌든 당시 이 법률저널이라는 신문에 따르면은 마판사는 이 인민노련이 제도권 정당화를 꾀했던 천구백구십일 년 한국노동당 창당에 참여했고 천구백구십이 년도부터는 진보정당 추진위원회에서 정책국장으로 활동했던 사실도 있습니다. 머리는 좋아가지고 그러고 나서 판사시험에, 법관시험에 합격을 했죠.
서울 남부지법 만, 만혁 판사가 심리 중인 사건의 피고인들과 정치적 관계가 있는 노회찬 자살했죠. 노회찬 전 민주노동당 소속 국회의원, 여기 후원 모임에 참석하고 후원금 삼십만 원을 낸 것도 매우 부적절하고 엄중해 보이는 상황이죠. 판사가, 판사가 정치인의, 특히 노회찬의 거기 가가지고 후원금 삼십만 원을 냈다. 노회찬 후원금을 냈다. 마판사의 처신이 문제가 되는 것은 당시에 또 판결이 얼마나 정치적 편향성이냐 또는 이념적 경향성 이런 것과 무관하지 않았던 논란을 일으킨 사람입니다. 특히 사회주의 지하혁명조직 출신이라는 게 얼마나 무시무시합니까? 마판사는 국회의사당 로텐더홀을 점거한 혐의로 기소된 민노당 관계자 열두 명에게 공소기각 판결, 그러니까 공소도 재판도 할 필요 없다. 공소를 기각하는 판결을 내렸는데 그 당시 명분이 뭐냐면은 민주당 당직자들도 함께 점거했는데 검찰이 민노당 관계자들만 기소한 것은 사회적 신분에 따라 차별 취급한 공소권 남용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 잘 보십시오. 여기서 이 민노당 관계자 열두 명만 선별 기소했다는 겁니까? 이게 대법원 판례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공소는 제기하는 검찰 측에서 죄의 경중을 따져가지고 이렇게 공소를 제기하도록 돼 있는데 대부분 판례가 그런데 그런 거 없습니다. 이 사람 눈에 띄는 거 없어요. 그냥 기각, 공소기각, 재판도 안 하고 무죄. 자, 또 노, 노회찬 전 의원의 후원 모임에 다녀온 뒤 육 일 만에 이 판결이 나왔고, 그러니까 정치 성향이 개입된 결과로 의심받기에 충분했죠. 부적절한 처신을 넘어서 재판의 공정성까지 의심받을 소지가 다분한 것이었는데 지금 이 이야기가 법률 저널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서 마판사는 공무원의 촛불 집회 참여를 독려한 혐의로 기소된 전국 공무원 노동, 노동조합 손영태 위원장에 대해서 구속영장도 기각했던 사람입니다. 공무원은, 공무원은 노조활동이나 또는 노조 데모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도 기각해버립니다. 하여튼 이 사람은 판결에, 자기가 내리는 판결에 정치나 이념이 개입된 사람입니다. 거기다가 사회주의 혁명조직, 지하혁명조직 출신입니다. 이런 사람을 민주당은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 자리에 넣어야 되겠다. 그러면 백 퍼센트 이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돼 가지고 헌법재판소로 넘어오면은 탄핵 인용이 되겠죠. 백 퍼센트 탄, 탄핵입니다. 그래서 탄핵은 국회 단계에서 막아야 되는 겁니다. 헌법재판소로 넘어가면요, 박근혜 정부 당시 상, 상상해 보십시오. 헌법재판소 재판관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들인데 만장일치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죠. 일단 국회에서 막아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못 믿겠다 해가지고 그동안 헌법재판소 재판관 추천을 일부러 안 하고 차일피일 미루다가 탄핵 이번에는 기정사실화 시키고 나서 탄핵 재판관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강원도 양양군에서 태어나가지고 천구백팔십팔 년 광주여고를 졸업한 이 판사. 지금 이 상황도 말입니다. 정계선 판사인데 이름이 나이가 오십칠 세입니다. 이 사람도 뭐 다른 이야기 할 것 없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만든 대표적인 좌파 집단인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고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방금 제가 보여드린 이 사람도 우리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두 사람을 지금 급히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집어넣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사람은 또 이 우리가 저기 정계선 후보자도 천구백팔십팔 년 충주여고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의대에 진학했지만 인권 변호사라고 하는 조영래가 쓴 전태일 평전을 읽고 진래, 진로를 변경 결심해가지고 이듬해 천구백팔십구 년 다시 대학 입학시험을 다시 봅니다. 그래가지고 서울대 법대 들어가가지고 천구백구십오 년도 제삼십칠 회 사시에 수석 합격했습니다. 머리는 되게 좋습니다. 좌파들이 머리 좋은 좌파들이 되게 많습니다. 수, 어, 저기 당시 이 법관시험에 수석 합격했던 사람입니다. 사법시험에. 중앙지방법원 재직 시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 다스 비자금 횡령 사건을 일 심을 받아가지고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던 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왜 지금 준비해가지고 갑자기 낀가 넣느냐. 지금 이거는요, 어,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보면은 여기 지금 세 명이 공석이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장을 했던 이종석 재판관도 공석, 임기 만료로 지금 나갔죠. 그 다음에 이영진 어, 재판관도 공석, 그 다음에 어, 김기영 재판관도 공석입니다. 이 세 사람 공석 자리에 민주당 원래는 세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당에서 하나, 야당에서 하나, 그 다음에 합의해서 하나인데 이제는 걔들 눈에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걔들이 백구십이 석을 가지고 있으니까 눈에 보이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는 무대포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을 민주당 몫으로 가져가겠다. 이제 가져가는 거예요. 가져가고 나서 한 명은 너가 추천해라. 국민의힘 추천해라. 그러면은 앞으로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 지금 현재 이 세 사람이 빠진 여섯 명만 볼 때도 문형배 재판관, 이거 지명자가 문재인이죠. 완전 좌파입니다. 이미선 재판관 문재인 지명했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내년도 그러니까 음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달이 되면 임기가 종료됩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내년도 사월 달까지만 가도 이 두 사람을 임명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그러니까 대통령 지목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기회가 내년도 사월 달에 또 두 사람이 오는데, 만약 그 전에 탄핵되어 버리면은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될지 몰라도 만약에 이재명이 된다고 가정하게 되면은 헌법재판소, 헌법재판소는 몽땅 좌파로 넘어간다고 봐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김명수가 지명한 사람이 김형두, 정정미 이 두 사람은 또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하긴 했는데 지명자가 누구였다고? 김명수. 김명수 하면 다 아시죠? 전 대법원장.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지명한 사람은 김복형, 정형식 두 사람밖에 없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 조희대 대법관이 추천한 사람이 추천하고 윤석열 대법관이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김복형 재판관, 정형식 재판관은 지명자가 윤석열. 왜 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이렇게 지명자가 다르냐? 재판관 아홉 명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중에 세 명은 국회목, 세 명은 대통령목, 세 명은 대법원장 이렇거든요. 그런데 임기를 볼 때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달까지는 대통령이 자리를 지켜야 이 두 사람을 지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현재로 볼 때는 현재 그대로 가면은 윤석열 대통령 헌법재판소로 가면은 탄핵이 만약에 이 그 저 빨갱이 같은 두 판사가 들어가게 되면은 탄핵이 인용된다 안 인용된다? 저는 전체가 다 우리 편이라고 해도 헌법재판소가 탄핵은 말입니다. 대통령 탄핵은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제가 경험해 본 결과 한 사람도 빠짐없이 만장일치로 그냥 탄핵시켜버리더라고. 그게 소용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기댈 수 있는 게 지금 현재의 인력인데 그중에 두 사람을 저 빨갱이 같은 사람으로 집어넣는다. 와, 특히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인데다가 지하혁명조직 출신. 자, 그리고 또 어, 그러면 우리 우파에는 국민의힘에는 누구를 추천하냐? 세 사람 중에 쟤들이 두 사람 가져갔다. 그럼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추천해야 되겠죠. 지금 추천할 사람은 조한창 변호사, 천구백육십구 년생, 사시 연수원 십팔 기, 경기도 수원 출신, 상문고하고 서울대 법대 나왔습니다. 이분은 우리 쪽에서 추천하는 사람 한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한 사람 들어가가지고 지금 균형을 맞춰낼 수 있느냐. 두 사람 저쪽에서 민주당에서 집어넣었죠. 그러면 내년도 사월 달까지 가가지고 문형배 재판관하고 이 윤석열이, 아, 문재인이 임명한 사람 두 사람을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할 때 그때는 조금 안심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도 사실은 탄핵 한번 당해버리고 나면 다 도루묵이 됩니다. 그건 제가 직접 경험해서 잘 알아요. 잘 알아요. 당시 헌법재판소 만장일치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습니다. 그걸 볼 때 지금 현재 구성으로도 위험한데 이런 사람이 들어간다. 앞으로 이 사람들 임기가 육 년이에요. 앞으로 이 사람이 임기 육 년의 헌법재판소에서 자리를 잡아가지고 또아리를 틀 텐데 무시무시합니다. 사회주의 지하혁명 조직인 인천지역 민주노동자 연맹 인민노련의 핵심 멤버였고 그 이후에 사시 합격해가지고 판사생활 하면서 판결 성향도 아주 그냥 좌빨입니다. 그냥 노회찬한테 후원금 내고 판사는 그런 거 하면 안 되거든요. 정치 성향을 그렇게 노골적으로 드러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예 이 사람 내놓고, 자, 지금 현재 어쨌든 어쨌든 여기까지 헌법재판소까지 가면 안 됩니다. 국회에서 딱 막아야 됩니다. 국회에서 막아야 됩니다. 국회에서 막아야 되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한동훈 대표하고 친한계 자극하지 마십시오. 자극하지 마십시오. 국회에서 막아야 됩니다. 지금 친한동훈계에서 이탈표 나오면은 다 같이 죽습니다. 저는 당해봐서 압니다. 탄핵 당해봐서 압니다. 깜방까지 다녀왔습니다. 당시 박근혜 대통령 그 당시에 수백 명이 깜방에 갔습니다. 수백 명이 갔습니다. 또 그런 역사가 되풀이 될 수 있습니다. 국회 차원에서 막아야 됩니다. 헌법재판소로 가면은 무조건 안 된다고 봐야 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